전국 출동 누수탐지 공사 글로벌 누수탐지 공사 김정태입니다. 오늘 현장은 경기도 김포 소방누수 현장입니다. 충압 펌프가 간헐적으로 돌아간다고 해서 출동한 곳입니다. 현장 도착 후 역시나 주차를 할 만한 곳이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적당한 자리에 주차를 하고 지하 기계실로 내려가니 충압 펌프가 돌아가는 게 멀리서도 들릴래요. 그럼 어디선가 누수가 되고 있다는 건가? 초기 세팅하기 전 배관관로 파악을 해놓아야 합니다. 예상 지점을 파악하고 누수를 찾을 때 많이 도움이 되겠죠? 근데 배관 관로를 파악하다 보니 배관이 노출되어 있네요. 그럼 매입된 부분만 찾으면 되겠네요. 땅속 어딘가 누수가 되고 있을까요? 그건 끝까지 봐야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배관 관로도 파악했겠다. 이제 세팅만 하고 소방누수 부위만 찾으면 되겠죠? 탑차에서 소방펌프까지 거리가 좀 돼서 호스가 거기까지 가지 못하네요. 배관 관로를 파악할 때 마땅한 곳을 알아두기를 잘했네요. 바로 세팅을 하고 배관의 소방누수를 찾을 수 있도록 누수용 가스와 공기를 배관에 주입을 하고 압력 테스트를 합니다. 압력 게이지가 빠지는 게 눈에 보이네요. 근데 매입된 곳은 한 곳뿐입니다. 산속으로 올라가는 배관은 제발 산속에서 누수가 안 돼야 할 텐데. 왜냐면 산속이면 일일이 사람이 작업을 해야 하는데 그 다음 현장에 지장을 주기 때문이죠. 노출된 부분을 찾아서 고가 탱크가 있는 곳으로 향합니다. 등산 좀 해야겠네요. 탱크실 앞까지 닿았네요. 근데 소리가 들리네요. 무슨 소리? 공기 올라가는 소리. 여기가 의심스럽네요. 위에 올라가 확인을 꼭 해봐야 합니다. 탱크실로 올라가 밸브 청음을 해보니 밸브의 공기가 올라가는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들리네요. 압력 손실이 있었던 곳은 바로 여기네요. 파이프렌치로 게이트 밸브를 점검을 해봐야겠네요. 밸브를 잠갔다 열었다 확인을 해보니 그래도 밸브 사이로 공기가 올라가네요. 그럼 누수는 어디서? 맞습니다. 밸브에서 누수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럼 뭐다? 누수 해결이다. 밸브를 완전 차단을 하고 압력을 테스트를 해보니 역시나 압력 손실은 없네요. 휴해서 다행이다. 산이 아닌길 바랬는데 탐사로만 일이 끝났네요. 배관에 공압을 빼고 배관에 물을 넣기로 하고 압력 게이지를 확인을 해보니 압력 변화가 전혀 없네요. 오늘은 밸브 문제로 누수의 원인을 찾아드렸습니다. 원인을 몰랐다면 아마도 배관에 압을 넣고 누수 위치만 찾았을지도 모릅니다. 해결했으니 집으로 고고! 그럼 요번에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국 어디서나 대형 배관, 특수 배관 누수탐지를 전문으로 하는 동일 비용 적용으로 작업을 하는 누수탐지 전문 기업 글로벌 누수탐지 공사 김정태. 상담 010-9412-0944.